스마트폰으로 박살난 집중력, 이렇게 높여줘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장수학입니다. 최근 과도한 유튜브 쇼츠 등 SNS 시청으로 인해 평균 집중 시간이 1분도 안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는 등 아이들의 집중력이 심각한 상황인데요. 애들이 수시로 스마트폰만 만지고 공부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에 걱정돼서 속이 타는 부모님들 정말 많습니다. 집중력은 학습뿐만 아니라 삶 전반에 걸쳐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방치하면 시간이 갈수록 아이의 집중력은 더 나빠지고 성적 하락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산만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망가져가는 우리 아이의 집중력을 어떻게 바로잡고 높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바로 아이에게 적용하신다면 지금보다 최소 2배는 집중을 잘하는 모습을 단기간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첫째, 보상을 빠르게 줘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누구나 뭔가를 하면 금방금방 결과를 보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잖아요. 집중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이 본능에 좀 더 충실한 거거든요. 그래서 힘들지만 내 미래에 유익한 공부보다는 해로워도 지금 당장 즐거움을 주는 스마트폰을 자꾸 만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선택을 반복해온 아이들은 이게 고착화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동기부여를 하고 공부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이걸 단기간에 뜯어 고치려고 해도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의 집중력을 개선하려면 우선 빠른 보상을 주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30분 공부하면 그 뒤에 좋아하는 간식을 주는 방식으로 보상을 해보세요. 아직도 숙제가 많이 남았어? 하는 말보다는 여기 한 페이지만 풀고 나면 맛있는 간식 하나 먹자 하는 게 훨씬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달성했을 때 바로바로 보상을 주면 확실히 아이들이 더 빨리 집중할 수 있게 돼요. 사소한 보상이라도 괜찮습니다. 또 스마트폰이 아닌 아날로그 방식의 보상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스티커나 도장을 모아서 일정 수를 채우면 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도록 해주는 방법도 좋아요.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그 목표량을 점점 늘려가시면 아이들이 전보다는 확실히 집중하는 시간의 총량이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소한 것이라도 자주 칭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칭찬도 아이들 입장에선 하나의 보상으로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집중력도 생기고 공부의 성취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 의욕적으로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 둘째, 좋아하는 과목을 먼저 시켜야 합니다. 요즘 애들은 싫어하는 거를 잘 안 하고 조금만 불편해도 잘 못 참는 성향이 있는데요. 실제로 학교에서 조퇴를 하는 학생의 비율도 크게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냥 아이 참을성을 길러주면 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걸 이용해야 합니다. 바로 좋아하는 과목 먼저 공부하게 시킨 다음 흥미를 갖고 집중한다면 그때 다른 과목들도 하나씩 시켜주는 거죠. 실제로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한테 수학 꼭 해야 한다고 억지로 끝까지 시키다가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아이의 공부에 대한 의욕을 잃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아이가 좋아하는 과목, 예를 들어 과학을 먼저 하면 아이가 흥미를 가지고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걸 활용해서 한 과목에서 성취를 느끼게 하고 그럼 수학도 한번 도전해볼까라는 생각을 저절로 갖게 해줘야 돼요. 선생님, 우리 애는 좋아하는 과목이 없어서 고민인데요 하는 부모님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그나마 아이가 접근하기 쉬운 것들, 수학으로 치면 굉장히 쉬운 문제들로만 뽑아서 아이한테 시켜줘야 돼요. 처음에는 허들을 낮춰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럼 애들 입장에서는 문제를 풀고 채점했을 때 동그라미가 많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재미를 느끼거든요. 이걸 활용해서 난이도를 조금씩 올리는 식으로 접근해 주셔야 합니다. 결론은 처음에 좋아하는 과목으로 시작을 하고 점점 어려운 과목까지 도전하는 습관을 들이면 장기적으로 모든 과목에 대한 집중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스마트폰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성취할 수 있었던 경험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저도 항상 느낍니다. 스마트폰 때문에 애들이 공부에 집중을 잘 못하는데요. 어머님들께서도 시도 때도 없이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 모습을 보면 진짜 어떻게 해야 하나 싶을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스마트폰을 계속 강제로 통제하는 것보다는 스마트폰을 쓰지 않음으로써 성취감을 느끼는 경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걸 시험 기간에 많이 느끼는데요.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시험 기간이 되면 폰을 걷고 자습을 시키는데 애들 집중력이 차원이 달라요. 틈만 나면 집중 못하고 폰 만지작거리는 친구들도 이게 쓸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하게 되는 건데요. 이러면서 내가 집중을 이렇게 잘할 수 있었구나 하면서 스스로 깨닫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꼭 이야기를 해주죠. 폰이 없으니까 집중 더 잘 되지 않냐? 너도 원래 집중을 잘하는데 폰이 방해가 많이 돼서 그랬던 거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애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이 오르게 되면 그때부터 따로 말하지 않아도 폰을 가져옵니다. 이게 없어야 본인이 열심히 한다는 거를 깨달은 거거든요. 집중도 잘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저는 꼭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점점 자신의 힘으로 성취감을 느끼고 더 장기적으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스마트폰을 완전히 끊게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적절한 시간 관리를 통해 성취감을 얻도록 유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아이가 갑자기 스마트폰을 완전히 안 보는 건 어려울 수 있겠죠. 만약 혼공하는 친구다, 혼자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다 하면 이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스마트폰 감옥이라는 건데 이게 폰을 여기에 넣고 잠그면 절대 못 빼는 그런 물건이에요. 광고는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 중독에 취약해서 힘들어하는 애들이 있으면 이런 거를 활용해서 스스로 그 굴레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경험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습관을 들이면 스마트폰과 공부의 균형을 맞추는 법을 배우게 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중력 높이는 3가지 방법은 모두 부모님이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아이의 집중력은 노력과 훈련으로 충분히 향상될 수 있습니다. 집중력은 한 번에 길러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